집합 x에 대해서 x에서 x로 가는 어떤 함수 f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. 그러면은 이 집합을 한번 그려보면 x란 집합의 원소가 지금 1, 2, 3, 4, 5, 6, 7, 8 있는 거고, 그다음 여기 공역에도 원소가 지금 1, 2, 3, 4, 5, 6, 7, 8 지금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. 됐죠? 첫 번째가 치역의 원소 개수 7개니까 여기서 7개를 뽑아야 돼요. 치역을. 그리고 함수값 다 더했더니 40이래요. 그러니까 여기서 누군가는 두 번 선택됐단 말이죠. 얘네 똑같이 일로 가고 나머지 뭐 이렇게 가야 7개가 치역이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치역 중 최대 최소 차가 6이래요. 그러면은 최대 최소 6이 차가 6이고 7개가 치역이 되려면 어떻게? 그쵸? 이거 되거나 1, 7이 최대 최소고 요렇게 7개가 선택이 되거나 혹은 얘가 최대 최소고 요렇게 7개가 선택되거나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 두 가지라고 따져보면 되겠죠. 첫 번째, 얘들이 최대 최소예요. 그러면은 얘네들은 반드시 한 번씩 선택돼야 되고, 왜? 치역의 원소는 7개니까 누군가 한 번은 두 번 선택된 거예요. 그러면은 일단 요거 한 번씩 다 더하면, 왜냐면 함수값 다 더한 게 40이니까. 그럼 얘네들 다 더하면 28이죠. 한 번씩 다 더하면. 그리고 추가로 누구 한 번 더 더해야 되잖아요. 누가 중복될 거니까. 그럼 가장 큰 7을 두 번이라고 쳐도 35밖에 안 되잖아. 우리 42가 나와야 되는데. 맞죠? 그래서 이렇게 되면 된다, 된다? 안 된단 말이에요. 40이라는 걸 만들 수가 없는 거죠. 최대 최소가 지금 이렇게 나와버리면 얘는 안 되고, 그럼 이제 이게 최대 최소겠죠. 8이랑 2가. 그리고 얘네들을 한 번씩 다 선택해야 될 거고, 누군가 한 번은 두 번 선택해야겠죠. 함수값이 누군지 몰라도 두 번 더했을 거니까. 그러면 일단 얘를 다 더해볼게요. 이거 다 더하면은 한 번씩 선택됐다고 하면은 얘는 35네요. 그럼 추가로 무엇을 더해야 42가 나오죠? 7을 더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이 7, 얘는 두 번 선택이 되어야 한단 말이에요. 맞죠? 나머지는 한 번씩 선택이 돼야 되는 녀석이고, 그러면은 얘 만족, 얘 만족, 얘 만족 할 수 있는 거죠. 됐나요? 그리고 문제 보면 집합 X의 어떤 두 원소 A, B에 대해서 FA랑 FB가 N을 만족한대. 무슨 말이에요? 여기에 어떤 두 원소 뭔지 모르겠는데 그 두 개가 똑같은 값을 가진단 말이잖아요. 그게 뭐예요? 예저에 누군지 몰라도 어떤 두 개가 이렇게 간단 말이잖아요. 얘가 n이고 지금. 맞죠? 근데 우리는 요 선택된 얘를 구하란 말이죠. n 얘를. 그 정답은 얼마예요? 7이죠. 답은 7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